지금 이렇게 어, 일본식 집을 보면 제가 묵었던 숙소 앞에 있는 집도 그렇고 어, 약간 다 보여요. 그리고 빨래는 거의 베란다가 거의 다 존재해가지고 그 아이고 베란다가 거의 존재를 해서 그 베란다에 옷을 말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일본이 뭔가 더 사람 사는 동네 같아요. 우리는 그 베란다도 있지만 베란다 어, 겉에 또 유리창이 있잖아요. 여기는 베란다만 있습니다. 저기도 보이시나요? 베란다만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어, 대충 보여요. 뭔가 한국보다 좀 더 보이고 사는 게 어, 치안 문제까지는 모르겠지만 좀 사람 사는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그 일본 워홀 오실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어, 외국인 중에서도 약간 뭐 파키스탄 쪽도 있고 서양권도 있고, 네, 그도, 그분들은 거의 다 영어도 일본어도 뭐 일본어에 와서 배우셨겠지만 뭐 영어를 또 하시니까 의사소통에 크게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그 뭐 요즘 뭐 <laughs> 그 뭐냐 아, 영어 못하는 한국인이 어딨냐 하시는데 그게 바로 접니다. 저는 그 그거밖에 못해요. 그 한국어밖에. 그러니까 다 번역기 써가면서 하는데 제가 그 여기서 제일 많이 썼던 게 그 번역기 돌려야 되니까 조또 마테 쿠다사이랑 그 알겠습니다. 와카리마시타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번역기가 늦, 늦어질 때면 아, 스미마생이 그 뭐 죄송합니다 뭐 이런 뜻도 있는 것 같은데 저기요 할 때 다 막 스미마생 스미마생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스미마생 이러고 있었어요. 아, 지금은 제가 가려는 숙소에 한 삼 분, 이 분 남았고요. 우선은 체크 아웃, 음, 아니, 체크인이 세 시인데, 어, 나머지 시간 동안은 뭐 거기에 호텔 로비에 앉아있던 거 하려고요. 근데 제가 또 야심찬 계획은 뭐였는지 아세요? 그 야심찬 계획은 그거였어요. 그 뭐라고 해야 되냐. 아, 어, 시간이 남잖아. 시간이 남으면 이런 시간 동안 그, 어, 수영복만 잠깐 꺼내서 입고, 어, 수영하고 오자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지금 그 한 정거장 놓쳤다고 이게 한 지금 한 캐리어도 그 어딨냐 캐리어도 들고 있어서 그런지 아니 많이 그 빡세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삼십 분 걸은 것 같은데 그 저 맛있는 카레집이 그나마 살려줬습니다. 그리고 진짜 여행은 짐을 간소화해야 돼요. 제가 뭐 날마다 이렇게 이쁜 옷을 입겠다 해가지고 여러 벌 좀 챙겨왔었거든요. 그게 뭡니까? 그게 뭡니까? 아, 그리고 저는 좀 그 뭐 도쿄인가? 도쿄 그 뭐 밤에 뭐 이렇게 뭐 예쁜 뭐 여자한테 뭐 작업을 거는 남자들이 많다더라. 근데 오키나와에는